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오늘도 제가 어, 바위솔 영상을 좀 몇 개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어제 그제 제가 농장을 좀 돌아다녔어요. 근데 요즘 여름이고 또 가을 대비하느라고 한참 번식 중에서 어, 아이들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데려온 아이들, 농장에 좀 있는 아이들 해가지고 어, 제 영상 좀 올려볼까 하고요. 어, 주문하실 때는 어, 전화나 문자로 주시고요. 또 기존 영상, 영상 보시고 주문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어, 기존 영상에 있는 아이들은 어, 판매가 완료돼서 품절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 전화나 문자로 어, 판매 가능한지 확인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아이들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보실 아이는 브론즈 바위솔입니다. 아, 브론즈 바위솔은 어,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들 중에서 어, 탑 쓰리에 들어갈 정도로 어, 인기가 많습니다. 아, 제가 석부작 한다고 저도 어, 몇 개 심어봤는데 어, 색상도 이쁘고 어, 자구도 많아가지고 어, 많이 찾습니다. 브론즈 바위솔은 이렇게 자구들이 삥 둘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자구들 많고 이쁜 아이부터 선별해서 좀 보내고 있습니다. 자, 브론즈 바위솔은 자, 판매가 삼천 원이고요. 자, 크기는 어, 대략 자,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브론즈 바위솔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포천 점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는 자, 올해 묵은둥이고요. 자, 얼굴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얼굴 수가 많습니다. 자, 모두 어, 포트 밖으로 지금 벗어날 만큼 얼굴도 크고요. 자, 포천 점바위솔은 저희가 판매가 이천 원에 어, 판매하고 있고요. 자, 크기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크기는 거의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제가 이쁜 아이부터 먼저 어, 찾아서 배송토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아이는 제가 많이 보고 있는 와송입니다. 아, 지금 색이 아주 이쁘죠? 지금 팔월 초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색이 이렇게 남아있다는 것은 이 아이가 그렇게 오래 묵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아, 얼굴수도 지금 아주 많습니다. 아, 풍성하고요. 자, 색도 아주 이쁩니다. 자, 그래 이렇게 모양이 약간 어, 제각각이지만은 제가 이쁜 아이들 항상 먼저 선별해서 좀 보내고 있습니다. 자, 와송 크기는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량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판매가는 이천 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잉글랜드 칼칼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구들이 많습니다. 아, 보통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어, 자구들이 붙었고요. 자, 이 아이도 제법 묵은둥입니다. 자, 얼굴도 어, 사이즈 좋고, 자, 자구 수형들도 이쁩니다. 자, 그래서 잉글랜드 칼칼은 어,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자, 얼굴 크기를 보시면은 어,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량 어, 됩니다. 자, 잉글랜드 칼칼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보실 아이는 어, 삼색 바위솔 B타입입니다. 어, 삼색 바위솔 B타입으로 일부 유통되긴 하지만은 어, 삼색 바위솔 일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키워보시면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조금 더 색이 오래 가고, 자, 여기 자구들이 조금 더 목도에 삥 둘른 그런 특징은 좀 있습니다. 자, 삼색 바위솔 B타입이고요. 어, 자구 많은 것은 다섯 개 됩니다. 그래서 약간씩은 어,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잘 선별해서 보내드리고요. 크기들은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자, 육에서 칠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어, 삼색 바위솔 B타입은 어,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는 문어바위솔입니다. 문어바위솔도 어, 저희 매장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는 인기 있는 아이고요. 어, 제가 이 아이 오래 묵은 등이 어, 석부작을 좀 봤는데요. 어, 색감도 이쁘고 어, 수형도 어, 멋져가지고 키워볼 만한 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직은 가격이 좀 바위솔 중에서 어, 좀 있는 편입니다. 아, 그래도 묵은둥이 키웠을 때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키워보시고요. 자, 문어바위솔은 어, 판매가 육천 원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가 있는데 어, 그 아이는 칠천 원이고요. 자, 이 아이들은 크기가 어, 오에서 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어, 거의 크기가 비슷비슷합니다. 자, 문어바위솔 판매가 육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이 아이는 레드뷰티입니다. 레드뷰티는 아직까지는 그 보급이 덜 된, 어, 고급종이고요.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가운데로 보면은 와인색으로 좀 물들은 것 같아요. 지금 색이 빠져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어, 나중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레드뷰티는, 어, 저희가 판매가, 어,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자구 있는 아이들은, 어, 대부분, 어, 판매가 되었습니다. 어, 자구를 많이 달지 않기 때문에, 어, 자구 있는 아이는 좀 많이 없고요. 자, 크기는 대략 한 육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아, 레드뷰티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솔방울 바위솔입니다. 요즘 솔방울 바위솔도, 어, 보급이 많이 됐기 때문에, 아, 기본 바위솔에 포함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이 아이가 추위에 가장, 어, 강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구도 잘 달고 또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뭐 정원이라든가 이런 밖에 키워도 무난할 것 같고요. 단, 어, 자구들이 잘 이게 떨어집니다. 약해요. 그래서 아, 배송 중에 떨어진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자구들은 삥 둘러가지고, 어, 자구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자, 솔방울 바위솔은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자, 크기는 어, 대략 자, 칠 센티미터, 아, 육에서 칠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솔방울 바위솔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아이는 레인보우 바위솔입니다. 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아, 물들면은, 어, 화려하게 물듭니다. 아, 지금은, 어, 어리고 색이 다, 어, 빠졌기 때문에, 어, 그런 모습 보이지 않지만은, 아, 가을 겨울 되면은 아주 환상적으로, 어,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레인보우 바위솔은, 어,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자, 크기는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은 대략 오 점 오 정도, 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레인보우 바위솔이고, 어, 판매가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장미 피핀입니다. 그래서 아주 오래 묵어가지고, 어, 미니가 됐기 때문에, 어, 미니 장미 피핀으로 불리긴 하지만은, 어, 특별히 미니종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대신 오래 묵어가지고, 어, 그렇게 됐고요. 자, 보시면은 사이즈도 아주 적고요. 어, 자구들도, 어, 그만큼 더 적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어, 대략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 가량, 약간 자구 많은 아이들도 있고 하지만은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장미 피핀, 아, 미니 장미 피핀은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백두산 바위솔 또는 몽골 좀바위솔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어, 둘 다 같은 아이로 좀 알고 있고요. 자, 농장에 보니까 이렇게 좀 묵은둥이들이 있어 가지고, 어, 제가 좀 데려왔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포트에 콱 차고 있어요. 자, 그래서 사이즈 보면은, 어, 칠에서 팔 센티미터 가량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어, 포트 거의 꽉 찼고요. 자, 몽골 바위솔 또는 백두산 바위솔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체리 바위솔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색이 좀 많이 남았죠. 역시 묵은둥이라는 뜻이고요. 자, 이, 그 전에 제가 체리 바위솔 한번 올렸습니다. 근데 그 아이보다 사이즈가 훨씬 조, 좋아요. 판매가는, 어, 사천 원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어, 크기도 이만큼 크고요. 또 자구 달린 아이도 몇 개는 없지만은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체리 바위솔, 자, 판매가 사천 원이고요. 크기는 대략 칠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묵은둥이 체리 바위솔 판매가 사천 원입니다. 자, 지금 보신 아이는, 어, 애기 알봄입니다. 자, 얼굴이 아주 작아 가지고, 어, 애기 알봄으로 불리고요. 자, 이렇게 지금, 어, 꺼내 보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풍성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풍성해 가지고, 어, 화분에 심어 놓으면 이쁩니다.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세덤 종류다 보니까, 어, 포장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포장하는데, 어, 약간씩 아이들의 얼굴이, 어, 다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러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요. 자, 애기 앨범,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지금 보신 아이는 어, 델라스 군생입니다. 어, 델라스는 저번 주에 못 데려왔는데 어, 이번 주에 좀 매장에 데려왔고요. 어, 이 아이도 찾는 분이 좀 많았습니다. 자, 델라스는 어, 자구 많은 아이들은 한 다섯 아이 정도 되고요. 좀 없는 아이는 한 네 아이 정도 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선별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델라스는 어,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크기를 재보면은 뭐 거의 거의 비슷하지만은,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이런 아이도 한 육 점 오, 칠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아이 델라스 판매가 삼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 하트 바이솔입니다. 어, 앞전에 데려왔던 아이보다 얼굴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농장에 따라서 어, 얼굴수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요. 자, 하트 바이솔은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크기는 어, 대략 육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구도 다섯, 여섯 개 지금 붙어 있고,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자구가 아마 십 두 정도 이상 됩니다. 그래서 어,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제가 잘 골라서 어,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트 바이솔 어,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브론즈 파스텔입니다. 어, 나중에 어, 색이 물들면 이쁘고요. 자, 그래서 손님들이 좀 많이 찾고 계십니다. 자, 자구 수들이 어, 사 도, 오 도 어, 조금씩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들은 뭐 육 두가량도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 아이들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는 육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좀 더 큽니다. 자, 칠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자구 얼굴 이쁜 아이들 제가 골라서 배송토록 하겠습니다. 자, 브론즈 파스텔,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검정 꽁의 비름이라고 어, 새로 데려온 아이입니다. 저도 처음 봤고요. 자, 꽁의 비름은 좀 많이 봤는데 이 아이 좀 더 어, 검정색에 가까워 가지고 아마 그렇게 이름 지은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도 어, 월동이 되고 어, 겨울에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자, 생김새는 지금 이렇게 됐고요. 야생화 같기도 하, 합니다만은, 자, 이런 형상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어, 택배 보낼 때 약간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검정 꽁의 비름, 아, 이 아이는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울릉 해변 바이솔입니다. 이 아이도 전에 한번 데려왔었는데 뭐 품절되고, 자, 이번에 다시 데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얼굴이 많이 달렸네요.
또 얼굴 하나짜리 아이도 있지만은 이렇게 어, 눈이 트고 있습니다. 자, 해변 바위솔은 자, 판매가 어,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어, 제가 선별해서 보내겠습니다. 울릉 해변 바위솔 어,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아, 이 아이는 조비바바 바위솔입니다. 아, 가격이 요즘 좀 많이 착해졌죠. 그래서 어, 많이 찾고들 계십니다. 자, 보통 사 도, 오 두, 아, 이 아이는 지금 어, 오 두 정도 되는데 어, 사 두, 오 두, 아, 그쯤 됩니다. 어, 이 아이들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이런 수형으로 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자, 조비바바 바위솔이고요. 조비바바 바위솔은 판매가 팔천 원입니다. 자, 크기는 어, 팔에서 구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자, 이 아이도 어, 수형들이 제 각각이니까 어, 제가 이쁜 아이들 어, 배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자꾸 끊기고 있어요. 자, 어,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 아이는 홍학입니다. 플라멩고고요. 자, 자구들이 지금 뭐 다섯, 여섯 개 어, 달린 아이도 있고 어, 두 개, 세 개 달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제각각 얼굴수가 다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자, 홍학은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크기는 마찬가지 크기도 비슷비슷한데요. 자, 칠에서 구 센티미터. 자, 이 아이 얼굴 좀 크네요. 아, 한 구 센티미터 되고요. 자, 홍학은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지금 보신 아이는 어, 어파인 같아요. 그 이름이 없이 데려왔는데 어, 보니까 어파인 묵은둥이 같고요. 어, 자세히 보시면은 어, 약간씩 솜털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농장에서 꽤 어, 오래 묵은둥이인데 한쪽에 있어 가지고 어, 제가 데려왔습니다. 자, 자구도 이렇게 어, 삥들로 많고요. 자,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고, 자, 이, 이 아이는 어, 파인 에스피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아, 가성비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문어 묵은둥이 군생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자, 자구들이 삥 둘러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이번에 여섯 아이 데려왔습니다. 아, 이렇게 어, 수형 이쁜 아이는 어, 저도 많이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문어 자연군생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크기는 대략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이 아이도 어, 그러면 되고요. 자, 이 아이는 여섯 아이밖에 없기 때문에 어, 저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문어 군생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초이스 군생 중품입니다. 아, 이 아이들의 자구가 어, 잘 붙는 아이 같아요. 자, 그래서 다섯 아이, 일곱 아이, 뭐 이 아이는 여, 어, 여덟 아이 이렇게 붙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선별해서 배송하고요. 자, 사이즈는 다 조금씩 제각각인데 좀 큰 아이는 이 아이가 좀 크죠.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좀 작은 아이는 한 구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아이는 초이스 군생이고, 자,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알붐입니다. 아까 제가 미니 알붐, 어, 좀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저희가 많이 보던, 어, 사이즈의 알붐입니다. 그래서 알붐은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뭐 사이즈는 거의 지금 보니까 비슷비슷합니다. 얼굴 수도 뭐 풍성하니 많고요. 자, 그래서 어, 십 센티미터가 어, 넘어갑니다. 자, 알붐, 어, 군생들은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도 그 배송 중에, 어, 잎이 좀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 또 떨어지면은 옆에 심어두면은 또 풍성하게 또 자랄 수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바위솔 중에 기본이 되고 있는, 어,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어, 호랑이 발톱 바위솔도, 어, 능유, 어, 그쪽에 한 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물들면은 약간 틀리는데 아마 그 차이가, 어, 호랑이 발톱하고 능유하고 구분 짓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어, 얼굴수가 지금 아주 많습니다. 보시면은 자, 큰 자구들 나와 있고 또 이렇게 속에 작은 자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뭐 화분만 큰 화분으로 바꿔주면은, 어, 금방 화분 꽉 찹니다, 포트에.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어, 들여서 키우시면 아주 좋고요. 자, 크기는, 어, 팔 센티미터가 좀 넘죠. 화분을 넘어가니까. 그리고 자, 판매가는 이천 원입니다. 어, 호랑이 발톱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 어, 브론즈 에스피라는 아이입니다. 어, 제가, 아, 붉은색이 나는 브론즈를 많이 좀 보여드렸었는데요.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어, 브론즈 에스피로 지금 유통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은 지금, 아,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있죠. 어, 이렇게 아마, 어, 진한 색의 물들 같아요. 그리고, 어, 자구도 지금 삥 둘러 지금 어, 많이 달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브론즈 에스피, 자, 판매가, 아, 삼천 원입니다. 자, 크기는 대략 칠 점 오 정도, 육 점 오 정도, 어, 되네요. 좀 더 큰 아이도 있긴 있는데 그냥 칠 정도 되고요. 자, 브론즈 에스피, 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어, 두 가지 품종이고요. 어, 수량이 지금 열 아이들, 어, 밖에 안 됩니다. 자, 이에서 이 아이는 지금 네네카 바위솔이고요. 어, 네네카 바위솔도, 어, 지금 많이 유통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색, 색상도 이쁜데, 어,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그러고요. 자, 이렇게 자구들이 뭐 여섯 두 이렇게 된 아이도 있고, 어, 좀 더 적은 아이도 오 두 정도 된 아이도 있지만은, 어, 자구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자, 레네카, 어, 바위솔은 자, 판매가 만 이천 원이고요. 또 바위솔 중에 약간의 고가에 들어가는 품종입니다. 자, 크기는 대략 지금 보시면은 구 센티미터 가량 어, 됩니다. 자, 레네카 바위솔 판매가 만 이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아이는 자, 아델 헤이드, 헤이드라는 제 바위솔인데, 어, 어떤 다른 아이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름은 전혀, 어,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 아이들은 지금 저도 좀 처음 데려온 아이이기 때문에, 어, 색이 좀 어떻게 물드는지는, 어, 잘 모르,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좀 저도 키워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도, 어, 자구들은 잘 달고요. 자, 몇 아이 안 데려왔기 때문에 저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자, 아델 헤이드 판매가 만 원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 수량이 얼마 안 되는 아이들을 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지금 네네카, 어, 대품, 어, 군생이고요. 자, 자구들 한두 개 지금 달린 아이도 있지만은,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에 달렸고요. 자, 이 아이는, 어, 자구가 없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네네카는 고급 품종이고요. 자, 네네카 바위솔, 자, 판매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크기는, 어, 이 아이들은 지금 얼큰이에요. 아주, 어, 큰 대품, 대품 사이즈고, 어, 십 센티미터 가량, 어, 됩니다. 자, 네네카 바위솔 판매가 만 오천 원입니다. 보실 아이는, 어, 브론즈 파스텔하고요. 루이포트 대품 군생들입니다. 자, 이 정도 큰 사이즈는, 어, 제가, 어, 찾아보기 어렵다고 좀 말씀드렸었죠. 자, 이 아이들 지금 다섯 아이, 루포트, 어, 세 아이, 어, 있습니다. 자, 브론즈 파스텔은 자, 판매가 이만 원이고요. 자, 얼굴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지금 많습니다. 자, 크기를 한번 보면은요. 자, 크기가, 어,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되고요. 자, 이 아이도 얼굴 수가 아주 큽니다. 자, 브론즈 파스텔 판매가 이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루비포트, 자, 자연군생. 자, 이 정도 대품 군생들 지금 보기 어렵습니다. 아주 오래 키운, 아, 묵은둥이고요. 자, 얼굴 수가 조금 차이는 있지만은, 어, 이 아이는 특히나 좀 많네요. 자, 그래서 아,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고요. 자, 세 아이 남아 있습니다. 자, 루이포트 대품 군생. 자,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아주 큰 대형 사이즈죠. 자, 루이포트 대품 군생 판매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카페 군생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구들이 보통 두 개, 세 개 달렸고요. 자, 얼굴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크기는 대략 칠 센티미터가량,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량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 카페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여기 박스에는 지금, 어, 세 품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브라우니, 그 다음에 퍼시픽 헵, 그 다음에 모스로스, 다 군생들 얼굴 많은 아이들이고요. 어, 혹시 들어보신, 어, 이름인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 아이들을 이름은, 어, 처음 봤습니다. 자, 그래서 브라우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브라우니 보시면은, 어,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하고 좀 틀, 특이하게 자구들이 이렇게, 이렇게, 어, 달려 있습니다. 자구, 다른 아이들은 모주 얼굴 큰 아이 옆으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자, 이렇게 좀 특이하고요. 자, 브라우니는 크기가 아, 팔 센티미터가 좀 넘습니다. 그래서 브라우니는 아, 판매가 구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퍼시픽 헵입니다. 헵. 자, 이 아이도 보시면은, 자, 자구가 지금 이렇게 뻗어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자, 자구가 한 칠 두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좀 카리스마 있고, 어, 멋진 모습이죠. 자, 이 아이 퍼시픽 헵. 자, 이 아이도 다섯 아이 뿐입니다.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자, 판매가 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모스로스. 자, 모스로스는 저희가 그, 어, 소품 판매했었는데, 자, 이번에 중품 정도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어, 작은 아이는, 얼굴 작은 아이는 육 두 정도 되고, 많은 아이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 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선별해서 보내고요. 자, 모스로스, 어, 군생은, 어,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크기는 약 이 아이도 한 팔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모스로스, 어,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어, 여러 아이들을 좀 올려드렸습니다. 일단은 어제 아이들을 많이 못 들었기 때문에, 어, 한 번에 다 올렸고요. 중간중간 끊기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보시기 좀 불편하시겠지만은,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어, 아이핀을 마지막으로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아이핀이고요. 자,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지금, 어, 꾸준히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인기 있는 아이고요. 자, 자구들 이렇게 많습니다. 자구들이 삥 둘러 있고요. 자, 이 아이 아이핀 판매가 오천 원이고요. 자, 크기는 어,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오늘 어, 수정다육에서 또 이쁜 아이들 좀 많이 올렸습니다. 자, 보시고 어, 많이 찾아주시고요. 또 영상 보시면은 어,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은 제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쁜 아이 만나 뵐 거예요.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